예전에 몰랐어요. 천국이 정말 있는지 지옥은 진짜까? 마음의 질문 가득했죠. 어린 아이들입니까? 우리 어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 어른들도 야, 뭐 천국 있을까 지옥 있을까? 아니, 우리나라 지식의 1호 이어령 교수가 무신론 협회 회장이었잖아요. 그분은 지옥도 없다, 천국도 없다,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예수님이 어디 있느냐. 여러분, 서울대학을 나오면 뭐해요? 공부 많이 해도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천국과 지옥의 그 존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깨닫고 알아지는 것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아무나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런 질문이 있었던 것처럼 여러분 중에도 야, 천국이 있을까 진짜 지옥이 있을까 그러잖아요. 애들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런 경우가 있어요. 보세요 이제. 하지만 말씀을 듣고 우리 아이들은 오늘 9시 반에 와서 어제 말씀 받고 또 오늘 또 다른 말씀이니까 더 굳어졌어요. 다 진리를 깨달아 버린 거죠. 오늘 오신 분들도 에? 이거 딱 짧은 시간이지만은 말씀을 딱 듣고 진리를 깨닫고, 아, 천국과 지옥은 분명하구나, 분명하구나.